향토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오늘을 책임지고 있는 제천 시민이다.
우리는 의와 예를 숭상하고 자애와 봉사로서 살기 좋은 고장 건설에 앞장서는 제천 시민이다.
우리는 청풍명월의 순박성과 구국충절의 의병창의 기상을 긍지로 삼아 인간 존엄과 사회 정의에 힘쓰는 제천 시민이다.
우리는 학문을 숭상하고 예술을 사랑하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제천 시민이다.
우리는 근면 성실하게 일하고 바르게 생활하며 질서를 잘 지키는 제천 시민이다.
우리는 항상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연구하여 보다 높고 나은 내일을 열어갈 제천 시민이다.
네, 멋지게 시민 헌장을 낭독해준 두 학생에게 지금 이미 큰 박수 보내주고 계시네요. 너무 고맙습니다.